자, 저희 백봉이들 어, 보러 왔습니다. 어, 매일 아침에 보는 거지만 어, 해랑 음, 가족과 우리 쉼을 위한 가족들을 위해서 어, 한번 촬영을 한번 해봅니다. 자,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일 개봉박두 짜잔짜잔. 우리 백봉이들 이렇게 왕겨도 이렇게 깔아줬고요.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어느덧 어, 총 서른 마리입니다. 서른 마리. 지금 거의 한 이십여일 차 지금 커나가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 저쪽에 사, 사료를 통해서 주고, 온도 관리는 저 백열등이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. 현재 온도는 짜잔 십칠 점. 저렇게 이제 털이 나왔어. 털이 나와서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, 어, 얘네들이 뭐, 어, 좀 추위에 떨거나, 어, 그런 위험은 오진 않을 것 같아요. 좀 봐서, 어, 여기 위에 보면 저기 부화기가 있거든요. 부화기가 있는데 얘가 나올 때쯤 되면 얘네들도 보통 위에 있는 부화기도 한 거의 한 오 일 안에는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, 어, 지금 옮겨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일월 십구일 날씨로는 지금 한기가 내려온대요. 한 토요일까지. 그래서, 어, 그 토요일 좀 지난 다음에, 어, 얘네들이 나, 나갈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음, 상황을 봐서, 어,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, 어, 제가 다 키우는 것을 이렇게 늘 시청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얘네들 옮길 때 한번 시간이 되면 영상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